여러분 안녕하세요. 작곡가 차은선입니다. 오늘은 벌써 1강의 3차시 수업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너무 빠르지요. 자, 오늘은 여기 지금 보면은 제가 꼬리가 달린 애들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똑같은 애들인데 이렇게 대로 연결한 애들도 있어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얘네들이 보면은 8분음표에 따라 해보세요. 8분음표 반박 시작. 8분음표 반박. 한 번 더. 8분음표 반박. 8분음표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네. 자, 그 다음 지난 차시에 배운 거 뭐예요? 그렇죠. 4분음표. 몇 박? 한 박. 4분음표 한 박. 까만 머리예요. 위로 올라간 애도 있고 내려간 애도 있죠. 대가. 자, 그 다음 요거 배운 거 뭐죠? 맞습니다. 2분음표 두 박. 다시 시작. 2분음표 두 박. 2분음표 두 박. 좋아요. 자, 나는 작곡가다를 가지고 오늘은 4분음표로 한번 쳐볼게요. 시작. 나는 작곡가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나는을 8분음표로 한번 해보고 작곡가를 4분음표로 하고 마지막에 다는 2분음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작곡가다. 아, 시작. 나는 작곡가다. 아, 한 번 더 시작. 나는 작곡가다. 아. 네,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여기 지금 리듬을 지금 어제가 아니죠. 우리 2차 시의 수업에서는 4분음표하고 2분음표 두 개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8분음표가 하나 더 들어가니까 리듬이 다양해졌어요. 자, 다 같이 나는 작곡가다. 나는은 8분음표, 작곡가는 4분음표, 다는 2분음표로 리듬을 맞춰서 다 같이 박수치기 시작. 나는 작곡가다. 아, 한 번 더 시작. 나는 작곡가다. 아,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쉬워도 따라 하셔야 됩니다. 몸에 배어야 작곡할 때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미 여러분은 리듬 작곡을 시작했습니다. 자, 내 이름은 저는 차은선, 여러분은 홍길동 땡땡땡입니다. 자, 이거를 4분음표로 한 박씩 가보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여러분 잘하셨어요. 좀 더 큰 목소리로 박수를 치면 건강해집니다. 자, 4분음표로 한 번 더 시작. 내 이름은 홍길동입니다. 잘했어요. 이번에는요, 내 이름은 4개를 8분음표로 갈 거예요. 그리고 자기 이름 차은선, 홍길동은 4분음표. 기억하세요. 입니다에서 임미는 4분음표, 마지막 다는 2분음표로 가볼게요. 어려워졌어요.
자, 내 이름은 8분음표 갑니다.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시작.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리듬을 조금 바꿔볼게요. 내 이름은, 자, 내는 한 박, 이름은 4분음표가 아닌 8분음표, 짧은 박, 은은 4분음표. 요것만 해볼게요. 내 이름은, 시작. 내 이름은, 자, 한 박씩 갈게요. 차은선, 차은선 또는 홍길동 시작. 홍길동. 그 다음에 임미는 빨리 할 거예요. 그럼 무슨 음표? 맞습니다. 8분음표로. 다는 긴 박으로 한번 해볼게요. 2분음표 두 박으로. 입니다. 시작. 입니다. 너무 잘했어요. 한 번 더. 입니다. 네. 그럼 연결해 보겠습니다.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시작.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네, <laughs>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준비물에 연필, 지우개, 오선 공책 가지고 있으시죠? 그 공책에다가 수업한 내용을 반드시 그려보세요. 알고 계시는 거지만 여기 똑같이 한번 따라서 그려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이 작곡할 때 익숙해요. 눈으로 보는 게 다르고요. 여러분이 그려본 게 달라요. 그래서 1차시에 1강은 그릴 게 없어요. 그죠? 여러분 메모하고 싶은 거 있으면 메모하시면 되고 2강부터는 그릴 게 있어요. 그려보셔야 돼요. 그러면 다음 차시에 여기를 완벽하게 연습을 하시고 오셔야 그 다음 차시가 쉬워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나 그 다음 수업이 어려워 하면 반드시 앞으로 돌아가셔서 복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모두 뭐예요? 작곡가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작곡가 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한 박으로 가다가 두 박 시작. 나는 작곡가 다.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 리듬을 가지고 이 글씨가 아니어도 돼요. 간단한 가사를 가지고 응용을 하셔도 돼요. 예를 들면 차은선의 작곡 이야기 뭐든지, 오늘은 기분이 좋아요 뭐 이래도 되고, 나는 정말 작곡가야 뭐든지 좋아요. 그냥 지금 배운 리듬을 8분음표, 4분음표, 2분음표 얘네를 섞어서 박수치기를 한번 연습해 보세요. 여러분이 아무거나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안 해보셔도 상관없어요. <laughs> 네. 하실 수 있는 분은 해보세요. 네. 아, 나 못해 하면 안 하고 오셔도 돼요. 오늘 한 것만 해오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